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제가 오늘은 재미있는 얘기 하나 해드리고 시작할게요. 아주 오래전 일인데요. 제가 계속 손실만 보다가 좋은 스승님께 배워서 어느 정도 수익을 잘 내고 자신감도 있고 스캘핑도 많이 하던 때였어요. 그래서 제가 재미삼아 모 증권사의 실전 투자대회에 참가하려고 했어요. 기간은 2달. 그러니까 8주 동안 열리는데 이건 수익률 대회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것보다는 공격적인 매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동안 우승하신 분들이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매했었는지 집중적인 연구를 해봤어요. 그런데 우선 입상권에 드는 사람들은 종목은 다 비슷비슷해요. 아무래도 단기간에 수익을 내야 되니까 이슈가 강한 테마주나 재료가 있는 급등주를 매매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8주니까 거래일로는 40일인데 대부분 하루에 보통 5종목 정도 매매를 하더라고요. 그럼 한 사람당 평균 200종목 정도를 매매한 거죠. 그런데 제가 연구를 하면서 가장 충격을 많이 받았던 건 그 전해에 우승하신 분은 매매한 종목이 40개가 안 됐어요. 하루 평균 한 종목만 매매를 한 거죠. 이건 어떤 의미예요? 좀 길게 끌고 간 종목들이 많고 한 종목으로 여러 번 매매를 했다는 거잖아요. 어떤 종목은 15번 매매한 것도 있더라고요. 그때 제가 그분을 분석하고 참 많은 걸 깨달았어요. 굳이 매일 급등하는 종목 쫓아다니지 말고 내가 잘 아는 종목으로만 매매해도 꾸준히 수익을 잘 낼 수 있다는 걸 배운 거죠. 그리고 예전에 제 스승님께서도 항상 본인이 잘 아는 종목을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파는 전략을 주로 사용하셨어요. 이게 진짜 고수들의 특징이죠. 그래서 저도 요즘 유튜브 계좌로는 가급적 새로운 종목을 매매하려고 하지만 다른 단타 계좌에서는 제가 매매를 많이 하던 종목으로 훨씬 더 비중을 많이 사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전략을 쓰고 있어요. 이게 주식 투자할 때 진짜 중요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퀀타매트릭스와 쏘카 두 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퀀타매트릭스는 어제도 매매했었으니까 오늘은 쏘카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전 원래 신규 상장주는 손을 잘 대지 않는데 장이 안 좋을 때는 이런 종목들에 돈이 몰릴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종목이 어제 상장하고 생각보다 좀 인기가 없었는데 그 이유는 공모 청약 흥행이 부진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쏘카에서의 희망 공모가는 34,000원에서 45,000원 사이였는데 28,000원으로 결정됐죠. 그리고 어제 공모가보다도 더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럴 때 에이, 인기가 없네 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아, 오늘은 수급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반대로 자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어떻게 움직이나 아침부터 차트를 따로 열어놓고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침에 수급이 꽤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매수를 했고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아침에 시작해서 7% 이상 올랐다가 다시 쭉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11시 넘어서 이평선들이 뭉쳐지는 휴게소 자리가 나오길래 여기서 500주만 매수를 했고요. 그런데 야금야금 올라가길래 수익률 5% 넘을 때 일단 여기서 50% 매도해서 수익을 챙겨놓고 나머지는 21선을 깨면 매도해야지 생각했는데 여기서 깰 듯 말 듯 깰 듯 말 듯 하더니 다시 올라가면서 여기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길래 VI 몇 호가 밑에서 또 50% 매도했더니 VI 걸리고 더 상승해서 12.55%까지 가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내려올 때 여기 11선을 깨서 나머지 물량의 50% 매도하고 나머지는 21선을 깨고 내려올 때 전량 매도 처리했어요. 물량은 얼마 사지 않았는데 여러 번 분할 매도를 했죠. 그리고 참고 삼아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의무적으로 일정 기간 보유를 약속한 기관들이 적어서 물량이 출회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우선 중앙에너비스인데요. 무슨 회사인지는 다 아시죠? 오늘 최대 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가 감산 가능성을 언급했다는 소식과 러시아가 천연가스 공급을 일시적으로 중단한다고 밝히면서 정유, 석유, 가스주들이 많이 올랐는데요. 이 중에서 중앙에너비스만 상한가에 들어갔죠. 우선 주봉부터 보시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영향으로 2월, 3월에 크게 급등했다가 그 이후에 제자리로 왔다가 다시 돌려세우고 있죠. 다시 일봉을 보시면 2월, 3월, 4월까지는 급등락을 보여주다가 5월부터 쭉 흘러내리다가 거래량 없이 횡보하다가 오랜만에 돌려세웠는데요. 오늘 거래대금은 810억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4% 넘게 갭을 띄우고 16%까지 상승했다가 밑으로 내려와서 횡보하다가 10시 반부터 다시 상승시켰다가 또 계속 횡보하다가 1시 20분쯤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이 세력 형님들 보세요. 점심시간은 이렇게 매너 있게 지켜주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 1승 좀 보겠습니다.
환경 정비 사업도 하지만 선박의 장비와 부품 제조를 하기 때문에 조선 관련주로 엮이죠. 큰 회사는 아니지만 나름 재무구조도 괜찮은 회사고요. 오늘 국내 조선사의 LNG선 수주 증가에 따른 수혜 기대감으로 상한가까지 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선 이 종목 일봉을 보시면 뭐가 제일 먼저 보이시나요? 유독 이렇게 윗꼬리 달린 캔들들이 많죠. 여기도요. 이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이 종목 세력 형님들이 장난을 잘 친다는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손을 잘 안 대는 편인데요. 오늘은 아주 마음 먹고 상한가까지 보내면서 역사적 신고가로 들어갔고요. 오늘 거래대금은 1130억 넘게 터졌고 분봉을 보시면 오후 2시 반까지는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기습 공격을 하면서 거의 장 막판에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 CE랩 좀 보겠습니다. 빅데이터 그리고 AI 영상 분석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죠. 오늘 상한가에 간 이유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추진하는 2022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에 착수했기 때문인데요. CE랩은 이번 사업을 통해 배송 로봇이 비도로 환경에서 자율주행을 할 수 있도록 돕는 AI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번 사업은 2022년 12월 31일까지 총 7개월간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7개월이라. 자, 같이 연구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봉을 보시면 아직 작은 회사이지만 작년 7월과 8월에 메타버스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급등을 해서 72,450원까지 갔었고 이때 외국인들 수급이 많이 들어와서 저도 몇 번 매매를 했었는데요. 그 이후에 쭉 흘러내려서 만원대까지 왔죠. 그리고 다시 일봉을 보시면 최근에도 거래량 없이 쭉 흘러내리다가 오랜만에 돌려 세웠는데요. 그런데 거래대금이 88억 정도니까 좀 약했죠. 하지만 상한가를 간 종목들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리고 분봉을 보시면 오전에 7.92% 갭을 띄우고 약 3% 정도 내려왔다가 10시도 되기 전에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이 종목도 보세요. 아침에 갭을 띄우고 밑으로 3% 정도 내려왔다 올라가죠. 그래서 여기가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최고의 매수 타점이에요. 앞으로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최소한 7개월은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긴축 공포가 다시 시장을 얼어붙게 만들면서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오늘도 하락 추세를 이어갔는데요. 코스피는 61선을 무너뜨리면서 2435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3거래일 연속 하락하면서 783포인트로 마감했죠. 시장이 이럴 때는 가급적 매매 횟수나 비중을 줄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댓글에서 본인이 매매한 종목을 자유롭게 얘기하는 거야 저도 재미있고 언제든지 환영입니다만, 이 종목을 사야 하는지 저 종목을 사야 하는지 구체적인 질문을 하시고 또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대한 분석을 해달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본인이 매수를 잘못해서 물려있고 안타까운 마음에 그러실 거라는 건 이해가 됩니다. 저 역시도 그 마음을 아니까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땐 잘 몰라서 몇 번 분석도 해드리고 했는데 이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저도 스윙이나 중장기로 가져가는 종목들은 제가 먼저 매수하고 추천한다는 오해를 받을까봐 일부러 얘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종목을 열거하면서 뭘 사야 되는지 묻거나 본인이 매수한 종목을 분석해달라는 요청은 다른 구독자분들에게도 불편함을 줄 수 있으니 가급적 자제해 주시기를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제 얘기에 공감하시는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